유명한 곳보다 유사한 곳, 도시재생 수업도 유명한 사례보다 우리 지역과 유사한 사례를 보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도시재생계의 아이돌 최강훈입니다. 뿅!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오늘은 102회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읽어드릴 소식은요, 총 6가지 소식을 가져왔고요. 그 첫 번째 소식은 의정부시 소식입니다. 의정부시에서 2019 의정부시 찾아가는 도시재생 교육을 실시한다라고 합니다. 교육은 12월까지 예정이 되어 있고요. 교육 대상은 각 동별 통장, 주민자치위원, 지역사회단체, 상인들을 대상으로 한다고 합니다. 교육 내용은 도시재생에 대한 방향성이라던가 이것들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마을 주거 환경을 개선할 수 있는지에 대한 소소한 이야기들을 함께 강의해 주신다라고 하니까요. 신청 방법은 신청서를 작성 후 이메일로 송부해 주시면 신청해 주신 장소에 찾아가서 직접 도시재생 담당자분들께서 관련된 요청해 주신 강의를 진행해 주신다라고 합니다. 이런 방식은 기존에 시간을 픽스해 놓고 주민들이 찾아오는 형태가 아닌 그분들이 원하는 시간대에, 그리고 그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시간대에 담당자가 찾아가서 설명함으로써 실제 더 많은 주체들을 만나볼 수 있고 참여를 이끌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보기 때문에 이런 제도들은 다른 지역에도 함께 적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도시재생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센터가 이런 문서 작업을 하는데 많은 시간을 활용하고 어떤 걸 보고하는데 굉장히 많은 활용을 하는데요. 이런 주민을 만나는 것들의 비중을 조금 더 높여야지만이 실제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게 사람이 중심이 되는, 그리고 주민들이 중심이 되는 사업으로서 이 사업이 성공적인 방향으로 갈 수 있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은 하남시 소식입니다. 하남시에서 도시재생 아니하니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매주 목요일 저녁에 도시재생 대학 심화과정을 운영한다고 합니다. 21일부터 5월 9일까지 진행이 된다라고 하고요. 총 8회에 걸쳐 진행이 됩니다. B급으로 이걸 만들어 주셨어요. 이 포스터를. 사실 B급의 원조는 이제 충주시죠. 제가 충주에 강의를 간 적이 있는데요. 충주에 강의를 갔을 때 제 바로 앞에 강의셨어요. 이런 마케팅 강의였고 청년 창업가 도시재생에 대한 강의였는데 물론 저의 강의도 굉장히 박수를 받았습니다. 네, 저도 이제 궁금했어요. 워낙 이제 이슈화가 됐던 분이기 때문에 한편으로 또 부담이 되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혹시나 이제 지자체에서도 B급 유행하다 보니까 다른 지자체에서도 막 우후죽순 이렇게 B급으로 다 가는 것들은 조금 자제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지역의 특성에 맞게 그 지역화를 시켜야 될 필요성이 좀 있다라는 점 꼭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요, 시흥시 소식입니다. 시흥시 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 2019 도시재생대학 종합과정 수강생을 모집한다고 합니다. 모집 기간은 3월 18일부터 4월 15일까지고요. 모집 방법은 온라인 신청서를 제출해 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이 신청서는 센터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은 후 참고하시면 된다고 하고요. 문의처는 시흥시 도시재생지원센터로 해주시면 됩니다. 교육기간은 4월 18일부터 5월 23일까지 매주 목요일 오전 9시부터 12시까지 진행이 되고요. 심화 교육은 6월 4일부터 7월 2일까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기초교육과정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6회 6주 과정, 심화과정은 5회 5주 과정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80% 이상 출석한 분들이 한해서 수료증을 발급한다라고 합니다. 이 수료증이 사실은 어떤 역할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단순하게 어떤 수료를 했다라는 증빙 자료가 아닌 다음에 주민사업체가 이 주민 어떤 공모사업에 들어왔을 때 추가점을 준다던가 혜택을 주는 제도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분들은 이런 교육을 받기 위해서 본인들의 시간을 투자하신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지역 내에서 아니면 센터에서 이런 부분들을 체크해서 좀 감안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번째 소식은요, 광주시 소식입니다. 광주광역시 서구에서요, 주민제안 공모 사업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공모 내용들을 어디서 확인 가능하냐면 광주광역시 도시공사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다라고 하시고요. 주민 제안을 통해서 여러 지원 사업을 진행을 하고 도시를 바꾸는 어떤 이런 것들을 진행한다라고 하니까 광주에 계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저도 광주를 갔다 왔는데요. 광주는 참 매력적인 도시이고 또 문화적으로 수도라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도시재생 사업이 기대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광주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많은 사업들이 뭐 구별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또 자주 저도 어떻게 기회가 돼서 자주 가요. 그래서 뭐 거의 뭐 고향 같습니다. 네, 고향 같으니까 또 많이 또 불러주세요. 뿅! 네. 네, 다섯 번째 소식은 정선군 소식입니다. 정선군에서 해봄 주민 공모 사업을 실시한다라고 하네요. 2019 정선군 도시재생 해봄 주민 공모 사업은요, 3월 25일부터 9월 30일까지 공모 기간을 갖는다라고 하고요. 공모 분야는 물리적 분야, 경제적 분야, 문화예술 관광 분야, 사회 복지 분야 총 4가지 분야로 실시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 개 주민 모임당 한 개 사업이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대상 지역은 고안, 사북, 남면, 신동이라고 합니다. 선정 방법은 주민공모사업 심사위원회에서 심사를 통해서 지원한다라고 하고요. 총 세 가지로 나누네요. 성장지원 공모사업은 1,700만원까지, 아이디어 공모사업은 300만원, 소규모 공모사업은 100만원을 지원해 주신다라고 하고요. 공모사업 설명회는 3월 26일과 3월 29일에 진행이 두 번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26일에는 사북 공공도서관에서 오전 11시에, 그 다음에 26일은 두 곳에서 했어요. 사북에서 하고, 고안은 고안 해봄파크에서 오후 2시에, 11시에 한번 사북에서 하고 고안에서는 2시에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3월 29일에는 신동에서 신동 해봄파크에서 오전 11시, 남면이라는 데서 하는데, 남면은 남면 증산 카페 마시에서 오후 2시. 그러니까 26일에 두 번, 29일에 두 번, 그러니까 사북, 고안, 신동, 남면을 나눠서 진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요, 정선군 도시재생 지원센터로 해주시면 된다라고 합니다. 근데 되게 오랜 기간 동안에 공부를 하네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언제 딱 또 언제 해서 쭉 시작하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필요한 사업들을 이제 딱딱딱딱딱 맞춰가는 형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사업에 대한 설명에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소식은 대구시 소식입니다. 대구광역시 북구 침산 1동 도시재생 주민학교를 실시한다라고 합니다. 주민이 주도하는 도시재생 사업을 위해서 주민 역량 강화를 하고 사업 목표와 방향을 공유하는 도시재생 주민학교를 운영한다라고 합니다. 4월 3일부터 5월 22일까지 매주 수요일에 진행이 된다라고 하고요. 장소는 침산 1동 주민센터 2층에서 침산 1동 주민 누구나 참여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4월 3일에는 이주원 정책보좌관님께서 진행을 해주신다라고 하고요. 보니까 아는 대표님들 꽤 많으시네요. 이창원 대표님, 인디053, 이창원 대표님이 두 번 강의를 또 해주시네요. 나머지 세 분은 제가 잘 모르는 분들인데, 이렇게 제가 이건 한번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수요일 날 진행이 된다라고 하고요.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진행이 되는 날이 있고, 그 다음에 2시부터 5시까지 진행이 되는 날도 있습니다. 현장 견학은 서울 도시재생 마을을 방문한다라고 합니다. 이 도시재생 선진지 견학은 많이 말씀드렸지만 유명한 곳보다는 유사한 곳을 갔으면 좋겠다. 유명한 곳보다 유사한 곳. 도시재생 수업도 유명한 사례보다 우리 지역과 유사한 사례를 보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단순히 이 도시재생 어떤 선진지 견학이라는 것들, 그러니까 특히나 뭐 예를 들면 뭐 수원의 행궁동을 간다. 수원의 행궁동이라는 동네에 어떤 소비자를 만들어주는 게 화성이라는 존재가 없다고 하면 사실은 어떤 영향을 받기 굉장히 힘들죠. 근데 화성이라는 존재가 없는 다른 시에서 행궁공원 보고 와서 비슷한 사례를 만든다? 소비자분을 이뤄낼 수 없는 것처럼 유명한 지역이 되기보다는 우리와 유사한 지역을 찾아내서 그 지역에 조금 더 우리 지역과 아니면 우리 지역보다 어떤 비슷한 형태에 있다 하더라도 그 지역의 지금 주민들의 어떤 사례들이나 경험들을 들어보는 것들이 실제 도시재생 선진지 견학의 큰 목적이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래서 저희 지역에 오시면 2시간 정도를 아주 열심히 강의해드립니다. 공통사항들이죠. 뭐 주민들과 협의체를 만들고 진행되고 청년 사업들, 뭐 문화 이런 것들에 대한 공통적인 분모에 대한 강의들 많이 해드리고 어떤 성공 사례보다는 실패 사례를 통해서 지금 현재 진행되는 여러분 지역의 사례들은 이렇게 만들어 가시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설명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또 부산에서 올 예정에 있으신데요. 언제든지 환영하겠습니다.